처음에 잘해줌은 이벤트다. 의미가 있고 기억에 남고 감정을 만든다. 작은 배려 하나에도 상대의 표정이 바뀌고 고마움이 말로 돌아온다. 이 시점에서 뇌는 호의를 보상 자극 reward stimulus로 저장한다. 잘해주면 관계가 좋아진다. 그래서 사람은 자연스럽게 한 번 더 잘해준다. 이건 희생이 아니라 긍정적 강화, positive reinforcement다. 문제는 여기서 시작되지 않는다. 잘해주는 행동이 반복된다. 어제도, 오늘도, 내일도. 뇌는 반복되는 자극에 익숙해진다. 이 과정을 습관화 HABITUATION라고 한다. 처음엔 고마웠던 행동이 이제는 있어야 할 것처럼 느껴진다. 상대는 의식하지 않는다. 왜냐하면 뇌는 새로운 것에만 반응하기 때문이다. 호의는 아직 줄지 않았지만 감정 반응은 이미 줄어들기 시작한다. 이 단계가 가장 위험하다. 상대는 요구하지 않았다고 생각한다. 하지만 뇌는 이미 계산을 바꿨다. 이 정도는 기본이야. 이 현상을 기대 기준선 상승 expectation baseline shift라고 한다. 잘해주는 행동이 플러스가 아니라 0점이 된다. 그래서 어느 날 조금만 줄어도 불만이 생긴다. 예전 같으면 고마웠을 행동이 이제는 당연한 의무처럼 느껴진다. 여기서 감정의 무게가 엇갈린다. 한쪽은 계속 에너지를 쓰고 다른 한쪽은 받는 걸 의식하지 않는다. 심리학에서는 이를 보상 불균형 reward imbalance라고 한다. 주는 사람은 점점 지치고 받는 사람은 점점 둔감해진다. 고마움이 사라진 게 아니라 감정 회로가 반응하지 않는 상태다. 그래서 관계에는 말 없는 서운함이 쌓이기 시작한다. 이 관계의 출구는 차갑게 변하는 게 아니다. 갑자기 안 해주는 것도 아니다. 출구는 보상 구조를 다시 만드는 것이다. 호의를 기본값에서 다시 의미 있는 선택으로 돌려놓는 것. 심리학적으로는 보상 구조 재설정 reward structure reset이다. 항상 주던 타이밍을 조금 바꾸고 늘 하던 방식을 잠시 멈추는 것. 그러면 뇌는 다시 느낀다. 아, 이건 당연한 게 아니었구나. 그때 고마움은 다시 돌아올 수 있다.